단 일 분 만에 열두 발의 로켓이 하늘을 뒤덮습니다. 사거리 이백구십 킬로미터, 축구장 세 개 면적을 한순간에 초토화시키는 강철비의 위력. 전 세계 군사 전문가들이 가성비와 성능 모두 압도적이다라고 평가하는 대한민국의 보물, 천무. 또 한 번 놀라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무려 오조 팔천억 원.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구일 폴란드 바르샤바에서 삼 차 초대형 계약이 체결됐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 차 오조 원, 이천이십사 년 이 차 이조 이천억에 이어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삼 차 오조 팔천억, 총 십삼조 원 메가딜을 완성했습니다. 폴란드 국방장관 코시니아크 카미시는 한국과의 협력은 우리 안보의 미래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번 천무 계약을 계기로 세계 여러 국가들의 대한민국 방산에 대한 관심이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 어떤 이유로 세계는 지금 대한민국 무기에 이토록 열광하는 걸까요? 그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십삼조 원이 얼마나 큰 규모의 계약인지 확인해 보시죠. 이천이십이 년 일 차, 이천이십사 년 이 차 계약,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구일 삼 차 계약 오조 팔천억 원까지 폴란드가 삼 년간 천무에만 쏟아부은 돈 총 십삼조 원. 단일 무기체계 수출로는 역대 최대 규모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 방산 수출 목표는 백오십억 달러, 약 이십조 원인데요. 천무 단일 품목이 그중 육십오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방산 수출액 증가 규모 기여도 측면에서는 이천이십 년 우리 방산 수출액은 삼십억 달러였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은 백오십억 달러, 오 년 만에 다섯 배 성장한 겁니다. 그 중심에 천무가 있습니다. 대한민국 방산 역사가 다시 쓰였습니다. 그런데 폴란드는 왜 이토록 천무 도입에 주력할까요? 계약의 주인공인 폴란드로부터 확장되고 있는 천무의 위력을 알아봅니다. 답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스펙과 이를 입증한 최근 몇 년간의 거래를 통해 누적된 신뢰입니다. 천무는 발사 차량 한 대에서 일 분 내에 로켓 열두 발을 연속 발사합니다. 미국 하이마스는 여섯 발입니다. 하이마스의 최대 사거리는 팔십 킬로미터인데요. 천무는 발사체에 따라 팔십 킬로미터 유도탄에서부터 이백구십 킬로미터 탄도미사일까지 쏠 수 있습니다. 서울에서 쏘면 평양을 넘어 신의주까지 닿는 거리입니다. 그런데 진짜 강점은 따로 있습니다. 호환성. 천무는 이백삼십구 유도탄은 물론 기존 구룡 다연장 로켓의 백삼십, 미군이 쓰는 이백이십칠 엠엘알에스 탄약까지 세 가지 탄약을 모두 발사할 수 있습니다. 전투기로 치면 multirole fighter. 하나의 발사대로 상황에 맞춰 무기를 바꿔 쓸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가격은요? 미국 하이마스 한 대당 약 오십억 원, 천무는 삼십억 원입니다. 성능은 여러 면에서 우월한데 가격은 사십 퍼센트 저렴합니다. 이게 경쟁력입니다. 숫자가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계약엔 더욱 의미 있는 성과가 있습니다. 사실 유럽연합 이유의 핵심 국가인 독일과 프랑스, 한국 무기의 독주를 매우 불편해했습니다. 최근 이유는 무려 이백삼십육조 원 규모의 유럽 방위산업 강화 프로그램 세이프를 가동했습니다. 이 프로그램의 핵심 조건은 무기 부품의 육십오 퍼센트 이상을 유럽산으로 채워라입니다. 유럽산 무기를 우선 구매하도록 장려하는 정책으로 사실상 한국 같은 외부 국가의 진입을 막으려는 방산 철벽을 세운 겁니다. 심지어 독일은 폴란드를 계속 압박했습니다. 우리 레오파드 탱크를 사라. 한국 무기는 호환성에 문제가 생길 것이다. 끊임없이 흔들었습니다. 하지만 폴란드의 선택은 단호했습니다. 독일은 일 년에 탱크 한 대 줄 때 한국은 이 개월 만에 초도 물량을 보내준다. 앞선 다년간의 성공적 프로젝트에서 경험한 압도적인 속도, 그리고 신뢰. 이 경험이 철벽을 뚫어버리는 결정적 밑바탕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폴란드와의 우호적인 관계에도 불구하고 무기 부품의 육십오 퍼센트 이상을 유럽산으로 채워라 라는 독소 조항으로 인해 완전히 철벽을 뚫기는 어려웠습니다. 그럼 한국은 어떻게 이 벽을 완전히 무너뜨렸을까요? 바로 현지 생산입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폴란드 방산기업 더블유비 일렉트로닉스와 합작법인 한화 더블유비 어드밴스드 시스템을 설립했습니다. 폴란드 국방장관은 공식 발표했습니다. 더블유비 일렉트로닉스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협력 계약을 체결하고 폴란드의 호마르 K용 미사일 생산 공장을 건설한다. 여기서 호마르 K는 천무를 기반으로 한 폴란드형 모델입니다. 이제 폴란드는 천무를 자국산 무기로 만들 수 있습니다. 이유의 육십오 퍼센트 유럽산 조건? 이제는 문제없습니다. 폴란드에서 만드니까요. 핵심 기술과 부품은 한국이 공급하고 조립과 생산은 폴란드에서 하는 윈윈 전략입니다. 단순 수출이 아닙니다. 장기 파트너십입니다. 독일과 프랑스가 쌓은 이백삼십육조짜리 방산 철벽. 대한민국이 기술과 신뢰로 정면 돌파했습니다. 더불어 이번 계약에는 향후 파급력과 확장성이라는 또 다른 성과도 있습니다. 폴란드는 나토 회원국입니다. 나토 삼십 개국은 무기 규격을 공유합니다. 한 나라가 쓰면 다른 나라들도 주목하죠. 폴란드가 천무를 대량 도입하자 노르웨이, 핀란드가 관심을 보이고 있으며 스웨덴이 접촉해왔습니다. 러시아와 국경을 맞댄 발트 삼 국, 에스토니아, 라트비아, 리투아니아도 천무에 눈독을 들이고 있습니다.
이뿐 아닙니다. 이미 유에이이와 사우디아라비아가 천무를 도입 운영 중에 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금년 구월 천무의 핵심 유도무기인 씨티엠 이백구십 전술 유도탄 수백 발 수출 계약을 약 사천억 원 규모로 추가 체결하며 대규모 재보급 및 시스템 확보에까지 나섰습니다. 요르단, 이집트도 협상 테이블에 앉았습니다. 이렇게 중동 시장이 열렸습니다. 유럽 시장은 방산 철벽에도 불구하고 열리고 있습니다. 동남아시아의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필리핀 모두 다연장 로켓 도입을 검토 중입니다. 남미에서도 브라질이 접촉해왔습니다. 전 세계가 천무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과의 이면에는 정부의 역할도 있었습니다. 정부의 전폭적인 외교 지원이 방산 수출의 핵심 동력이라는 평가가 나옵니다. 이번 계약 체결식에는 강훈식 대통령 비서실장이 전략경제협력 특사 자격으로 참석했습니다. 외교는 정부가, 기술은 기업이, 팀 코리아, 이게 우리의 전략입니다. 천무의 행보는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이미 다음 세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천무 투, 사거리 오백 킬로미터 이상, 정밀 유도 능력 대폭 강화. 기술은 멈추지 않습니다. 시장은 계속 열리고 있습니다. K방산의 미래, 지금보다 더 밝습니다. 세계가 한국형 다연장 로켓 천무에 관심을 갖는 이유는 성능, 가격, 그리고 신뢰입니다. 조선 화차에서 시작된 육백 년 디엔에이가 이천이십육 년 천무로 유럽 대륙을 덮고 있습니다. 세계 다연장 로켓 시장 이 위, 이천이십오 년 방산 수출 백오십억 달러. 숫자가 말합니다. 대한민국 K방산의 현재 위치를. 그리고 이건 시작입니다. 대한민국의 뜨거운 증거들, 오늘보다 더 위대한 내일. 지금까지 오름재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대한민국의 저력을 함께 응원해 주십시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